계속해서 올 상반기 무더기 손실이 전망된 홍콩 ELS 상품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서 주요 은행들이 ELS 상품 판매액 중에서 거의 절반을 60대 이상에게 판매했다고 보도해드렸는데요. 은행이 고령층 투자자에게 어떻게 상품을 판매한 건지 엿볼 수 있는 녹취를 입수했습니다. 과연 제대로 된 설명이 이뤄졌다고 볼 수 있는지 판단해 보시죠. 송무빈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78살 A씨는 은행원의 권유로 노후자금 7억 원을 홍콩 ELS에 투자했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걸로 그냥 생활하려고 그랬었는데 제가 계란스럽고 가슴이 금방 그들이 쓰러질 것 같아요.
손실 가능성이 있는데도 일반 예적금처럼 안전하면서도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저금 받아가는 이자 이율이 높고 그래서 이제 이게 좋다고 이자율을 더해줬어요.
80대 B씨 역시 사정은 비슷합니다.
6개월 1년이면 다 이거 상환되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나라가 망하지 않은 이상 괜찮고 이거 다 원금 손실 없다.
당시 녹취를 들어보면 내용을 모르겠다고 하는데도 가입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설명한 내용 이해되셨나요? 모르겠어요. 예. 혹시 설명드린 내용은 다 확인하신 거죠?
난청이 심한 75살 C씨는 네 답변만 했더니 3억 원이 넘게 투자됐습니다.
안 들린다고 내가 그냥 형식적이니까 네, 네 이거만 하래.
홍콩 ELS의 전체 판매액은 19조 3천억 원. 이 가운데 65살 이상에게 팔린 금액은 5조 4천억 원으로 30%에 달합니다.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불완전 판매 정황이 속속 드러나면서 은행권을 향한 금융당국 조치에 관심이 모입니다. TV조선 송무빈입니다.
그럼 은행이 왜 이렇게 ELS 판매에 적극적이었는지 궁금해지죠. 많이 팔면 승진에 유리하도록 판매 실적을 인사평가에 반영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금융당국은 ELS 판매사들을 상대로 현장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어서 최수용 기자입니다.
지난 5일부터 손실이 확정되기 시작한 홍콩 ELS 상품. 홍콩 H지수가 급 반등하지 않는다면 손실액이 총 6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금감원은 오늘부터 홍콩 ELS 최대 판매사인 국민은행과 한국투자증권을 시작으로 12곳에 대한 현장 검사에 들어갔습니다. 은행권에서 절반 이상을 판 국민은행은 이미 지난달 조사에서 직원 인사평가 지표에 ELS 판매 건수를 41%나 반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른 은행도 30% 이상 반영했습니다. 가입자는 손실이 나더라도 직원 성과로 인정해줘 중도 해지를 못하도록 유도한 정황도 있었습니다.
해지를 하러 갔더니 그 은행 직원이 이거 지금 해지가 안 된다고 그래갖고 더 빠져서 이거 안 된다 그런 것 같아요.
국민은행은 또 홍콩 ELS처럼 지수 변동성이 큰 상품은 총 ELS 판매액의 50%까지만 판매한다는 규정을 80%까지로 확대했습니다. 금감원은 조사를 마치는 대로 구체적인 배상 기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TV조선 최수용입니다.